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의사 손정식입니다. 오늘은 SGLT2 inhibitor 21세기의 스타틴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세계적인 심장학 대가이신 Eugene Braunwald 분이 European Heart Journal에 기고하신 글입니다. 먼저 SGLT2 inhibitor의 작용 기전을 보겠습니다. 신장은 정상적으로는 포도당을 거의 배설하지 않습니다. 그 기전은 포도당이 사구체에서 여과된다 하더라도 근위세뇨관에서 SGLT2를 통해 대부분의 포도당이 재흡수되고 나머지 포도당도 SGLT2-1을 통해 재흡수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당뇨가 진행되게 되면 이런 포도당이 더 재흡수가 되는데요. SGLT2 inhibitor는 이런 포도당 재흡수를 차단해서 소변으로 당을 더 배설시키는 기전으로 혈중의 혈당을 감소시키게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하루에 약 70g 정도의 포도당을 더 배설하게 되는데요. 약 280kcal 정도를 더 배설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SGLT2 inhibitor 제제 중에서 당뇨병과 심혈관 질환 환자를 대상으로 한 최초의 대규모 RCT였던 EMPA-REG OUTCOME 연구에서 뜻밖에도 엠파글리플로진이 심혈관 사망, 심근경색 뇌졸중을 줄이는 효과를 보고하였습니다. 당시 이 연구 결과를 들었던 대부분의 학자도 그리고 저도 이 연구 결과에 상당히 놀랐었는데요. 그 이유는 EMPA-REG OUTCOME 연구 이전에는 비만한 환자에서 메트포민 사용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혈당 약들이 심혈관계 질환 예방 효과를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2형 당뇨병 및 심혈관 질환 환자를 대상으로 한 최초의 대규모 RCT였던 EMPA-REG OUTCOME 연구에서는 모든 원인으로 인한 사망까지 감소시켰고 특히 심부전으로 인한 입원 감소 효과가 두드러졌습니다. 이 당시에 심혈관 질환 당뇨병 전문가들은 이 결과에 매우 놀라고 반가워했지만은 이런 연구 결과가 어떻게 나올 수 있었는지 어리둥절한 상황이었고, 이때는 Eugene Braunwald 이 대가도 이런 기전에 대해서 설명할 수 없었기 때문에 어떤 연구자나 어떤 의사들은 이 결과가 잘못된 것이 아닐까, 믿기 힘들다라는 반응까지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EMPA-REG OUTCOME 연구 이후에 카나글리플로진 연구와 다파글리플로진 연구에서도 비슷한 연구 결과가 발표되어서 아, 이것은 SGLT2 inhibitor의 객관적인 효과로구나 라고 인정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 패러다임 전환으로 이어졌다고 설명했고요.
SGLT2 억제제가 당뇨, glycosuria를 유발시켜서 혈당을 조절할 뿐만 아니라 심부전의 발병 및 진행을 감소시키고 제2형 당뇨병 및 좌심실 박출률 감소 환자의 수명을 연장한다는 것이 여러 연구 결과에서 일관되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패러다임 전환이었습니다. 그 이후 박출률 감소 심부전을 동반한 환자를 대상으로 다파글리플로진과 엠파글리플로진을 사용한 두 건의 임상시험 결과가 뒤따랐고 두 번째 패러다임 전환으로 이어졌습니다. SGLT2 inhibitor가 타입 2 diabetes 유무에 관계없이 ejection fraction가 감소한 heart failure 환자의 예후를 호전시키고 환자의 증상에도 도움이 된다라는 결론이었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패러다임 전환으로 이어져서 당뇨약으로서의 SGLT2 inhibitor에서 더 나아가서 심부전 약으로서의 입지도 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SOLIST 시험에서는 소타글리플로진이 박출률 보존 심부전 환자에서 예후를 호전시키는 것이 입증되었고, EMPEROR Preserved 시험에서는 박출률 보존 심부전 환자의 심부전 입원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당뇨가 없는 심부전 환자에서도 나타나는 것이 확정이 돼서 세 번째 패러다임 전환을 가져왔습니다. 이 이전에는 박출률 감소 심부전 환자에서 예후 호전의 효과가 확정이 되었다면 SOLIST 시험이나 EMPEROR Preserved 시험을 통해서 SGLT2 inhibitor가 박출률 유지 심부전, 박출률 보존 심부전 환자에서도 예후 호전을 일으킬 수 있다라는 것이 확정이 되어서 광범위한 박출률에 걸쳐 만성 심부전 환자에서 예후 호전을 보인다 라고 확정이 되어서 점점 더 약물의 사용의 indication이 더 넓어지게 되었습니다. 당뇨병 환자에서 나타나는 주된 합병증 중에 하나가 kidney 문제입니다. Diabetic nephropathy는 현대의 end-stage renal disease의 주된 원인 중에 하나인데요. 당뇨병을 잘 관리해서 당뇨병성 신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면 매우 큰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SGLT2 inhibitor는 포도당 재흡수를 차단함과 동시에 나트륨 재흡수도 차단해서 사구체 내 나트륨 여과액의 나트륨 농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올라간 나트륨이 신세뇨관의 치밀반 macula densa에 작용해서 Juxtaglomerular apparatus 세포에서 레닌 방출을 감소시키게 됩니다. 이것이 tubuloglomerular feedback인데요. 이 tubuloglomerular feedback을 통해서 구심성 사구체 세동맥의 수축, 즉 사구체 내로 들어가는 세동맥이 수축하고 원심성 세동맥 확장, 사구체에서 밖으로 나가는 세동맥의 확장을 유발해서 결과적으로는 사구체 내의 압력을 줄이게 됩니다. 즉 사구체 내압을 낮추는 효과, 사구체 내 고혈압을 호전시키는 효과를 나타내고 결과적으로는 사구체의 과여과를 감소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전으로 사구체 섬유증과 신기능 장애, 말기 신장 질환으로의 진행을 예방시키게 됩니다. 이렇게 당뇨 환자에서 호발하는 심부전이나 신기능 감소를 예방하는 효과가 네 번째 패러다임 변화를 일으켰고요. 마지막으로는 당뇨가 없는 만성신장질환 환자에서도 SGLT2 inhibitor가 말기 신장질환 진행을 늦춘다는 연구 결과들이 하나씩 보고되고 있습니다. 다파글리플로진이 당뇨가 없는 당뇨가 없는 CKD 환자에서 CKD 진행을 예방시키는 효과를 보여주었고요. 엠파글리플로진 및 다른 SGLT2 inhibitor 약제들도 현재 임상시험 중입니다. 결론은 1886년에 플로진이 당뇨를 유발시켜서 혈당을 낮출 수 있는 것이 밝혀졌고, 약 100년 후 이 플로진의 기전이 밝혀졌는데 근위 세뇨관에서 포도당 활성 재흡수를 경쟁적으로 억제시켜서 당뇨병성 실험동물의 혈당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밝혀졌습니다. 1990년대에 플로진이 첫 번째 경구 활성 유도체인 SGLT2 inhibitor가 개발이 되었고, 이것이 당뇨 환자에서 승인된 뒤에 EMPA-REG OUTCOME 연구가 2015년에 보고되었고, 이 이후에 heart failure 환자, CKD 환자를 대상으로 여러 임상시험이 진행이 돼서 최종적으로는 SGLT2 inhibitor가 당뇨병 약제뿐만 아니라 심부전 약제, 만성 콩팥질환, 만성 신장질환 약제로까지 적응증을 점점 넓혀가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세계적인 대가는 플로진이 심부전의 위험 기반 1차 예방을 위한 스타틴이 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이제 긍정적으로 yes라고 대답할 수 있을 때까지 왔다 라고 글을 정리했습니다. 사실 당뇨병이나 심혈관계 질환, 이상지질혈증을 연구하고 진료하는 의사와 학자 입장에서는 현재까지 나온 최고의 약이 스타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스타틴이 메우지 못한 구멍을 플로진, SGLT2 inhibitor가 더 채워 넣어서 심부전, heart failure, kidney disease, diabetes까지 관리할 수 있는 제2의 스타틴으로서의 약제가 개발됐다는 기대가 이 글에 들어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SGLT2 inhibitor는 처음 개발됐던 당뇨 약제에서 더 나아가서 심부전 약제 그리고 만성 콩팥질환 약제로서의 입지를 다지기 시작했고, 이번 미국 심장학회에서 발표된 IMPULSE study에서는 acute heart failure의 환자의 예후를 호전시키고 사망률까지 감소시킨다는 효과가 발표되어서 SGLT2 inhibitor는 당뇨, 만성 콩팥질환, 만성 심부전, 급성 심부전으로까지 영역을 넓히는 21세기의 스타틴 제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